이거를 1kg 시켰습니다. 1kg. 이게 여기 한 500g, 500g 되는데 이게 돼지 그 냄새 있죠, 그게. 그게 그대로 있어. 그래서 저는 먹다가 뱉었어요. 아, 이 돼지 그 냄새가 난다니까. 이게 덜 익은, 이거 잘 익었나? 에이, 씨발. 좀 우선 행복해. <laughs> 이건 행복했다. 밥을 2차 합니다. 밥을 2차에. 20살 이후로 처음이네, 또. 이거는 Doner Kebap. 요 beef랑 치킨이 있던데 전 치킨을 시켰습니다. 아, 소고기는 좀 애매합니다. 모험이 필요합니다, 저는. 요 좀 두껍고 얘는 일반적으로 이게 말려 있는 게 아니라 맞지? 햄버거 같은 형식이네. 이거를 와, 이거 비어야 되나? 자, 마요네즈가 있으니까 학교 앞에 파는 햄버거가 있지?
응.
그런 약간 양상추도 들어있거든. 그 맛이 좀 떠오르네.
학교 앞 그 햄버거. 그 종이도 약간 좀 학교 앞 햄버거 종이 같다. 맛은 있나?
맞아. 퀄리티는 학교 앞 그거보다 한 10배는 뛰어나네. <laughs> 빵이 약간 좀 바삭하다. 근데 안에 야채들이 엄청 많아가지고 이게 볼만하네.
그래? 소스는 마요네즈뿐이야.
막 섞여가지고.
무슨 맛인지 모르겠네.
근데 맛있는 맛. 치킨이 구워져 있어. 베트남에서 파는 햄버거 롯데리아보다 맛있는데.
개인샵인데 맛있어야 되지 않을까?
아, 그런 거가.
어, 만족.
만족하네.
맥주랑 먹어야겠네. 맥주 안 그래도 아까 그 고기 먹랑 같이 먹으려고 했다가 남겨놨는데.
이 집은 맛집입니다. 맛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거 감자도 시켰어요. 감자가 45,000동, 이 치킨 케밥이 60,000동, 합쳐서 105,000동.
나는 아까 전에 너무 입맛을 배려가지고.
아, 이 맛있다, 이거. 이거 막 먹으면 입맛 돌아온다.
내일 다른 케밥 먹으면서 비교를 해봐야겠네.
신밧드.
한번 가볼까?
요거 크기가 제법 큽니다. 이게 대략 한 빅맥 요 두 개 이렇게 터트려 놓은 것 같은. 그리고 이 안에 소스는 마요네즈랑 사워 소스, 약간 시큼한 거 있잖아요, 사워 소스. 그걸 섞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빨간빨간한 게 이게 토마토 페이스트라 해야 되나? 그거를 이제 넣은 것 같기도 해요. 정확하게는 모르는데 하여튼 그 맛이 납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야채도 많이 들어있고 괜찮습니다. 빵도 약간 구울 때 이게 튀기듯이 구웠나?
그 이탈리아에 보면 포카치아 같은 그런 느낌이야.
그러면 저희는 또 내일 봐요. 땀비에 빠잉.
Hello. Can I order? Gyros chicken one and chicken doner small size. Mango and passion fruit smoothie one and Coke bottle one. That's all. Xôi lên cho Sinh. Okay.
Xin chào. 저희 점심 먹으러 신밧드 왔습니다. 신밧드 케밥. Doner Kebap? 신밧드 케밥. 저희 시킨 거는 주 재료는 치킨으로 닭으로 시켰습니다. 닭. 여기는 소고기보다는 닭이 더 맛있을 것 같아서 제가 시킨 거는 이거는 전형적인 케밥 같죠? 이게 치킨을 좀 매콤하게 한 것 같아.
기로. 기로스.
기로스. 지로스인지 기로스인지 모르겠지만.
엄청 크다. 사이즈가.
맛있네. 맛있네. 어제 이 빵보다는 난 얘가 더 나은 것 같아.
응. 그래.
이거 난이라 해야 되나? 하여튼 뭐 이거 있죠. 맛있네, 맛있네.
맛있어? 이게 3,000원. 6만 동.
아, 내용물이 많네.
보자.
사이즈도 크고.
엄청 가득 들었다.
태국에서 케밥 먹으면 한 80밧, 90밧, 100밧 이하거든.
응.
그거 치고는 크기가 크네. 기름에 튀기다 이거야.
전 같다고 해야 돼. 조금 다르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또띠아랑 좀 다르다.
또띠아는 좀 떡 같은 지금 약간 좀 쫄깃쫄깃하고 약간 살짝 질기잖아.
쫄깃쫄깃하지. 난 같고.
이게 잘 안 뜯어진다 이렇게. 얘는 그냥 씹으면 부스러진다더라.
요 빵 있잖아. 이거보다 좀 더 얇아. 밑에 줄줄 흐른다.
그래서 이게 그래서 나는 이게 더 낫네.
그래? 내용물이 엄청 많다.
아이, 잠깐. 이거는, 와, 이것도 양이 없어 많네.
그냥 작은 건데.
양이 많네. 양념을 엄청 많이 주네. 안에 푸짐하게 주네. 이거 내용물은 동일하다.
그렇겠지? 어.
같네.
매콤한 건 없어?
얘가 좀 살짝 매콤한데, 근데 매운 느낌이 잘 안 나.
아, 닭이. 그러면 빨간 색깔 소스 이런 건 없는 거네.
얘는 이제 빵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나.
어차피 내용물 같으니까.
아, 맛은 똑같은 거야?
내용 같아. 같아.
치킨은 괜찮아?
치킨 괜찮아. 치킨 맛있네.
케이준 스타일이야?
아, 맛있다. 이거는, 여기는 이런 스무디가 맛있다 하더라고요. 패션 후르츠랑 망고랑 섞었는데 요즘에 요 두 개 섞은 게 맛있어가지고. 근데 요거 괜찮으면 32만 동.
어? 32만 동.
아, 32,000동. 콜라보다 낫네. 아, 맛있네.
어제 그 집이랑 비교했을 때는 여기가 나아.
아, 여기가 낫네. 여기 낫네.
괜히 유명한 게 아니가.
여기가 낫네. 어제 집보다는 이 집이 맛있습니다. 아, 이거 좀 먹기가 참 그렇네. 햄버거보다 맛있다.
근데 한국 사람 되게 많이 오나 봐. 아까 왔을 때도 한 두 팀 있었거든.
무이네에 맛집들이 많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해산물 말고는 먹을 만한 게 없다.
베트남 전통 음식이 맛있는 집이 잘 없어.
응,
이런 데 오면 또 이런 게 또 땡기는 것 같다.
맞아. 약간 이런 거 먹으면 그런 느낌 있어. 내가 여행지에 와서 장기 여행자가 된 기분.
괜찮습니다. 맛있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빵을 별로 안 좋아해서, 빵을 별로 안 좋아하는 스타일.
난 좋아해. 난 빵 좋아해.
빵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빵이 더 낫습니다. 얘 6만 동. 그게 3,000원.
얘는 37,000동.
얘가 45,000동? 아, 그럼 싸네.
2,000원도 안 하네.
맛있네. 그리고 한 번은 올만하다.
음,
아, 이걸 이제 햄버거랑 비교를 해보면 햄버거는 짠맛이랑 약간 고소한 맛, 그거 약간 단맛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짠맛, 고소한 맛, 단맛이 잘 없어.
음,
그래서 얘들은 살짝 매콤한 살짝 있고, 그 외에는 약간 단신, 신맛이 살짝 가미된 살짝 단맛.
음.
이게 사워 소스를 싫어하시는 분들 또는 사워 소스를 좀 처음 접하신 분들은 이게 맛없다고 느낄 수 있어.
나는 좀 신맛이 나면서 약간 느끼하게 느껴지더라고.
아, 근데 얘는 안에 내용물이 많으니까 야채랑 이런 게 좀 풍성하잖아. 그래서 씹으면 식감도 있고 고기도 좀 많이 들어있는 것 같고.
나는 빵이 얇은 게, 내가 빵을 싫어하는 거보다. 내가 빵을 싫어하니까 빵이 얇으면서 안에 내용물이 풍부하면 우와, 김밥 같은 거.
응, 맞아. 응.
야, 이게 그런 거 좋아하네 내가. 아.
안에 재료들이 풍성하고 이런 것까지는 좋았는데 이게 모든 거를 사워 소스가 덮으니까 좀 나는 별로 마음에 안 들었던 것 같아.
아니, 사워 소스로 하니까 나는 개인적으로 반미보다 얘가 낫다.
난 반미가 나은데.
사람마다 틀리니까 사워 소스를 이게 중점적으로 두면 이제 좀 실냐 뭐 좋냐 이거를 좀 갈릴 것 같아. 저는 괜찮습니다. 다 먹습니다. 맛있네. 저는 한 번 더 올 네, 저는 한 번 더 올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그러면 혼자 가. 나는 롯데리아 가 있을게.
언젠가 저희가 한 몇 년 뒤에는 남미 갈 건데 남미에서 멕시코에서 또띠아를 먹겠네, 또띠아. 그러면 다음에 봐요. 땀띠에 빠잉.